안녕하세요, HITmachineKorea입니다. 네, 오늘은 바낙스에서 새로 나온 이 제품 이그니스 낚싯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박스를 열어보면서 이 낚싯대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단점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리뷰해보는 영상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낙스 이그니스 V1 32, 이게 중요하겠죠? 전장 5.7m, 마디 8절, Made in Korea, 46톤 카본, 혁신적인 초경량 중량 구현, 최적의 휨새 밸런스. 이것도 중요합니다. 평생 1회 무상 AS. 죽이네. 붕어 전용 민물 민대. 판매가 19만원. 여기 보시면은 슈퍼 나노픽스 공법의 특징, 새로운 꿈의 신소재인 슈퍼 나노픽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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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네, 슈퍼 나노픽스를 썼기 때문에 좋다, 뭐 이런 뜻인 것 같고, 또 카본 UHCVS 카본 채용, IM6 solid 채용, 강한 탄성, 샤프한 액션 연출. 편길이 5.7m, 절수 8절, 선경 0.9mm, 원경 20.1mm, 탄소 섬유. Made in Korea, 바낙스. 빠바바바바 빠바바바 빠바, 자체 BGM 빠바바빠. 네, 낚싯대를 보관할 수 있는 이 낚시 케이스, 그리고 낚싯대가 있고, 또 이게 보증서겠죠? 네, 여기 보증서 보시면은 1회 평생 1회 무상 이용권 있습니다. AS는 바낙스 본사 가시면은 바로 하실 수 있거든요. 이거 꼭 가져가세요. 먼저 손잡이 부분인데요. 슈퍼 나노픽스 이렇게 적혀 있고요. 요게 요 나노픽스가 이렇게 약간 여기 튀어나와 있거든요. 접지력을 좀 더 좋게 만든 것 같고요. B, 바낙스 B 여기 적혀 있고 Made in Korea 이렇게 적혀 있고요. 이그니스 V1 보라 색깔로, 예, 3위칸. 깃털이 4개예요. 불타오르는 깃털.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아마 무게일 거예요. 무게는 뒷마개와 앞마개를 뺀 무게고요. 자, 무게가 95g 나왔습니다. 보여드리면은 95g 맞죠? 정확하게 95g 나왔고요. 뒷마개는 지금 4g이 나오고요. 뒷마개를 포함한 무게거든요. 지금 99g이 나옵니다.
제가 이 낚싯대를 약 7개월간 테스트를 해봤었는데요. 향어도 잡아보고 붕어도 잡아보고, 이 낚싯대가 확실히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다른 낚싯대들 5번 던질 거 이 낚싯대로 10번 던지는 그런 효과가 있었고, 낚싯대가 가볍다고 해서 투척이 조금 어려울 줄 알았는데 투척이 너무 좋았고, 낚싯대가 중경질대라서 고기들의 제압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조금 고강도의 컨트롤이 좀 필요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제가 낚시를 잘 못하는데 그래도 뭐 향어 잡았을 때에 고기들이 잘 끌려왔고 제압도 어느 정도 됐던 걸로 보았을 때 저 같은 이 초짜 낚시꾼들도 이 낚싯대로 향어를 잡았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잡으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진강 낚시터에서는 이그니스 낚싯대 3위칸을 드립니다. 자, 근데 이 4월달 현재 순위가 56.5거든요. <laughs> 붕어가. 네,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요, 완전 노지 느낌의 이 임진강 낚시터에서 낚시를 하면 좀 더 실험이 더 잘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일단 노지에서 하실 때는 낚싯대를 이런 식으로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완전 저한테 맞바람이 불고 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저 같은 이런 초짜 낚시꾼한테는 이런 맞바람 상태에서 앞투척을 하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바람이 아예 안 불 때는 투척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3위대 기준에서 10만원대 후반의 낚싯대가 나오냐. 네, 이 낚싯대가 뭐 재질이 뭐 값싸거나 뭐 후진 재질로 이런 재질로 만들어서 가격이 싼 게 아니고요. 제가 듣기로는 바낙스에서 지금 코로나 시대에 아무래도 많은 우리 국민들이 경제적으로 조금 침체가 돼 있기도 하고 많이 힘드시기도 하고, 그래서 마진을 최소화해서 이렇게 19만원대의 낚싯대를 만들었다.
거친 풍랑을 넘어 힘차게.
제가 아까 바람이 많이 불면 투척이 조금 어렵다고 했는데, 이런 관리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위에서 밑으로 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상 투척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아주 쉽게 투척이 됩니다. 오, 여러분 고기 잡았습니다. 휘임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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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임새 보여야 돼. 휘임새, 휘임새 나오나? 휘임새. 자, 6대4 휘임새 나옵니다. 정확하게 고기가 잡혀서 지금 휘임새, 와, 이걸 찍었다니. 자, 그리고 위로도 한번 드리고, 다 안 나오네. 자, 좀 더 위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위로 보여드리고, 그래서 고기를 제압 후에 자, 잡았습니다. 어우, 휘임새 영상. 또 휘임새를 여러분들께 좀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모신 붕어 주스. 첫 출조의 마수거리, 야, 죽입니다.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일단 지금도 제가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아주 가볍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이 어깨에 무리가 덜 간다는 그런 장점이 진짜 좋은 것 같고요. 무게에 대비해서 가격대가 10만원대 후반으로 나왔다는 것, 그게 진짜 좋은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스텝이긴 하지만 가격대도 좋고 또 휘임새도 좋고 제압도 좋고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은 낚싯대다. 세상에는 정말 많은 낚싯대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낚싯대는 본인의 취향, 본인의 체형, 본인의 힘에 따라서 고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만, 제가 사용해 본 결과 바낙스 이그니스 V1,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면? 응? 좋은데? <laughs> 예, 그겁니다. 예, 아시겠죠? <laughs> 예. 오늘 리뷰 영상 자세히 좀 했는데 모르시는 부분이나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또 자세히 물어보고 바낙스에 물어보고 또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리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